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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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내 머리가 왜 이렇게 된 거야?
왜긴 네가 악마랑 거래해서 그런 거잖아. <laughs>
너 때문에 악마랑 거래해가지고 내 친구 생글이랑 연보라가 죽어버렸잖아.
이게 왜 나 때문이야? 네가 강해지고 싶다며. 그래서 강해졌잖아.
그건 그건 맞지만.
야, 심충섭! 더 이상 디바를 힘들게 하지 마.
얌생아.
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답이 나와? 연보라랑 생글이 살릴 방법을 생각해야지. 따라와.
나도 저 머리로 염색해볼까?
떡볶이 좀 사줘요.
저랑 데이트 해주면요.
아, 떡볶이 먼저 사주면 데이트 해줄게요.
데이트 먼저 해주면 떡볶이 사드릴게요.
아, 고집 좀 부리지 마요.
발가락쌤이 맨날 저 속이고 떡볶이만 얻어먹으니까 그렇죠.
아, 사귀면 떡볶이 더 많이 사줄 줄 알았는데 헤어질까?
뭐라고요?
예? 뭐가요?
다시 한번 말해보세요. 뭐라고 하셨어요?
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?
아, 말해보세요.
어, 아무 말도 안 했어요.
방금 뭐라 하셨잖아요.
보건쌤, 큰일 났어요.
봐봐요. 뭐라고 하셨잖아요.
아, 그게 아니라 생글이랑 연보라.
아, no라고 no라고 no라고!
보건쌤, 저 좀 도와주세요. 연보라랑 생글이가 저 때문에 죽었어요.
죽었다고요?
보건쌤이니까 살려주실 수 있죠? 그쵸?
일단 두 사람 지금 어딨어요?
내 말을 왜 안 듣는 거야? 분명히 같은 내용인데.
보건쌤, 살릴 수 있는 거죠?
일단 해봐야죠.
이야!
뭐 하는 거야?
뭐하긴 내 럭키 기운을 보건쌤한테 드리는 거잖아. 제발, 제발, 제발!
아, 방해돼! 어, 시끄러우니까 좀 떨어져 줄래요?
죄송합니다.
어, 왜요, 보건쌤?
제가 아프거나 다친 사람은 치료할 수 있어도 죽은 사람은...
네? 죽은 사람은 뭐요?
실력이 안 는다잖아! <laughs>
충섭이 말이 진짜 맞아요? 보건쌤 실력으로도 연보라랑 생글이를 진짜 못 살려요?
말 못하는 거 보니까 맞네. <laughs>
마, 마, 망했다.
으아, 그럼 어떡해!
디바야!
아까 일은 사과할 테니까 떡볶이 좀 사줘요.
네?
얘들아, 미안해. 나 때문에. 어, 그래! 갓상수! 갓상수님한테 빌어보자! 갓상수님! 소원이 있사옵니다! 제발 제 친구 연보라와 생글이를 살려주세요.
야, 디바, 넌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고 있냐?
어, 왜, 왜, 왜 그러십니까?
너 악마랑 거래해서 강해진 거잖아, 맞지?
네, 마, 맞는데요?
그럼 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.
왜요?
내 맘대로 네 소원을 들어줬다간 악마들이랑 우리 신들이랑 바로 전쟁이야. 그럼 여기 하늘나라 신전도 쑥대밭이 될 거라고.
아, 그러지 말고 소원 좀 들어주세요.
얘가 떼쓴다고 다 되는 줄 알아? 이 책이나 받아라.
어? 이건 무슨 책이지?
와, 이 와중에 떡볶이를 얻어먹고 계시네. 대단하다 진짜.
사줄 수밖에 없었어. 먹는 모습이 너무 귀엽거든.
근데 넌 여기 왜 있어?
재밌으니까.
야, 뭐가 재밌는데? 연보라랑 생글이가 죽었다고!
그래서 재밌다는 건데? <laughs>
아, 나 오늘은 진짜 그냥 못 넘어가겠네. 야, 심충섭, 너 일어나.
뭐 어쩌라고요?
살짝 따끔해요. 따끔!
보건쌤!
어?
보건쌤! 얌생아!
어? 뭐야? 너네 어떻게 살아난 거야?
아, 귀신이다! 떡볶이 안 줘.
진짜.
연보라 학생, 생글 학생 어떻게 다시 살아난 거예요?
아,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. 빛의 치유! 갑자기 어디선가 빛의 치유 하는 목소리가 들리더니 저희가 살아났다니깐요. <laughs> 화이트 구구님이 살려주신 게 분명해요.
와, 화이트 구구, 화이트 구구.
구구! 화이트 구구! 발가락쌤도 저희가 살아나서 기쁘신 거예요?
연보라가 나 떡볶이 진짜 잘 사주거든. 보라야, 살아난 기념으로 떡볶이 사야 돼.
네, 그럴게요. <laughs>
역시 화이트 구구가 최고야. <laughs> 그쵸, 보건쌤? 어? 아니, 보건쌤 왜 그러세요?
왜 그러긴! 자기는 못 살렸는데 화이트 구구 살렸으니까 그렇지.
뭐?
보건쌤도 화이트 구구한텐 상대가 안 되네. <laughs>
보건쌤!
생글이랑 연보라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건가?
디바 학생, 악마와의 거래는 어떻게 한 거예요?
네? 갑자기요?
어떻게 한 거냐고요?
어, 그, 그 점성술사가이가 악마를 소환해줬어요. 그리고 가장 아끼는 걸 내놓으면.
그럼 강해지게 만들어주는 거죠?
네, 근데 전 후회 중이에요. 제 소중한 친구인 생글이와 연보라가.
걔네들 살아났어요.
네?
그럼 전 이만.
제 친구들이 살아났다고요? 진짜로?
확실히 내가 귀여워.
급식왕과 시트콤 진짜 재밌지?
야야야, 봐봐.
<laughs> 어?
내가 주인공이야.
에이, 뭐 너가 주인공이야. 다 같이 주인공이잖아.
야, 내가 가운데 있으니까 내가 주인공이지.
얘들아! 살아났구나! 어? 왜, 왜, 왜 그래?
왜 그러긴, 네 욕심 때문에 애들이 죽었었잖아.
뭐?
디바야, 미안해. 한동안은 예전처럼 너랑 같이 못 지낼 것 같아.
앞으로는 우리랑 거리 좀 더 줄래? 루... 몇 미터?
그건 내 생각도 비슷해. 네가 잘못한 게 맞으니까.
그, 그럼 난 이제 어떻게 되는 거지?
왕따, 왕따! 널 이제 왕따가 되는 거야. <laughs>
어, 저기 있다. 저기요.
나로 말할 것 같다면 점성스타 가이. 철벽보건 네가 올 줄 알고 있었지.
잘난 체 하는 건 듣기 싫고요. 저한테도 악마를 좀 소환해줘요.
왜지?
왜긴요. 악마 거래해서 화이트 구구보다 강해지고 싶으니까요.
이걸 어쩐담? 악마는 지금 소환할 수 없어.
왜요?
악마는 지금 전쟁하러 가서 바쁘거든.
아, 나 그럼 이유는 왜 물어본 거야? 따끔 스파이크!
악마, 네가 여기 웬일이냐?
내가 정당한 거래로 죽인 생글이와 연보라를 왜 살려준 것이냐?
뭐라고? 난 안 살려줬다.
죽인 사람을 되살릴 수 있는 게 너밖에 더 있어.
아니야, 난 진짜 모르는 일이다.
변명할 필요 없다.
야! 아! 아! 안 되겠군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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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떠냐? 이 갓상수의 주먹 맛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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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렇게 숨이 차냐? 아, 운동 좀 할 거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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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 살려. 아, 아니 신 살려. 아.
변명할 필요 없다.
아.
보건쌤!
디바 학생, 친구들이랑은 어떻게 됐어요?
애들이 저 왕따 시킨대요. 어떡해요.
디바 학생은 악마와 거래해서 강해졌잖아요. 힘으로 제압해요.
연보라랑 생글이가 다시 살아난 거 보니까 거래는 무효된 게 아닐까요?
그런가? 그럼 한번 시험해볼까요?
어? 어?
살짝 따끔해요.
오.
아! 너무 아파요. 다시 예전에 약해 빠진 디바로 돌아온 것 같네요. 근데 저 책은 뭐예요?
아, 이거 갓상수님이 준 책인데 저는 책 별로 안 좋아해서요.
이리 줘봐요. 예언의 서라고 적혀 있는데요.
정말요? 한번 펴볼까요? 아! 아, 눈부셔! 어, 어, 뭐라고 적혀있어요?
디바는 언젠가 전설의 레인보우 히어로가 될 것이다.
진짜로?
얘들아, 얘들아! 얘들아 모여봐. 내가 재밌는 얘기 해줄게.
어?
어느 날 철수가 엄마한테 반항을 한 거야.
왜?
엄마! 엄마는 어떻게 그러실 수가 있어요? 제가 짜장면이 먹고 싶어서 짜장면 좀 시켜달라는데 어떻게 그것도 안 시켜주실 수가 있냐고요! 그랬더니 엄마가 뭐라고 하셨는지 아셔?
뭐라 하셨는데?
예, 철수야! 우리 집이 중국집 하잖아!
야, 이거 너무너무 웃긴데? 야, 나 이거 좀 이따가 발가락쌤한테 얘기할 거니까 어? 너네들이 발가락쌤한테 어제 먼저 얘기하는 거 영원히 없어! 한동안 없어! 두 번 다시 없어!
아, 알겠어요. 근데 오빠 이, 이거 뭐예요 이거?
야, 이거 요즘 내 유행어잖아. 야, 야, 한번 따라해봐. 영원히 없어!
영원히 없어!
한동안 없어!
한동안 없어!
두 번 다시 없어!
두 번 다시 없어!
영원히 없어.
야야야야! 살아났으면 조용히 감사하고 수업 준비나 할 것이 왜 이렇게 떠들어?
아, 발가락쌤, 제가 재미난 얘기 해드릴까요?
아, 재미없잖아 너.
아, 정말로 재밌는 거예요 제가. 어?
방금 방금 한건 뭐야?
어?
시끄럽게 떠든 거.
영원히 없어.
아.
한동안 없어. 두 번 다시 없어.
아, 재미없어. 빨리 얘기나 해 빨리.
제가 재미난 얘기 해드릴게요.
알았어, 알았어.
자, 발가락쌤, 옛날 옛날에 철수와 어, 엄마가 있었는데 어, 철수가 엄마한테 짜장면을 시켜달라고 했는데 엄마가 안 시켜준 거예요.
야, 이거 좀 맞는 거 같은데?
네, 네.
잘하고 있어요.
그래서 그 엄마가 철수한테 뭐라고 한지 아세요?
뭐라고 했는데?
우리 집이 중국집 하잖아.
<laughs> 충섭이 미워! 나 충섭이랑 한동안 대화하는 거 한동안 없어!
야! 이 재밌는 얘기를 네가 가로채면 어떡해!
어쩌라고!
얘들아! 발가락쌤! 우린 아직 너랑 같이 놀 마음이 없거든? 저 엄청난 사실을 알았어요!
아, 또 무슨 헛소리 하려 그래.
저 사실 <laughs> 전설의 히어로 레인보우 디바가 맞았어요!
디바야 그만해. 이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 다 용서해 줄 거야.
아, 나 전설의 히어로 레인보우 디바 맞다니까! 그 예언의 서에서도 적혀 있었어!
아, 그만하라고 디바야. 이거 그냥 테무에서 산 거잖아. 아니야?
그, 그건 맞지만 아...
널 좋아하는 마음도 이제 사라지려고 해. 정 떨어져.
뭐? 뭐?
못 들었어? 정 떨어진다잖아.
너무해!
얌생아, 괜찮아?
아, 내가 디바한테 너무 화를 냈나? 막상 화내고 나니까 미안하네. 근데 디바는 나를 왜 싫어하는 걸까? 내가 키가 작아서 그런가?
키가 컸어도 싫어했을 거야.
생글아, 눈치 좀 챙겨.
아니면 내가 잘생기지 않아서 그런 건가?
못생겼다는 말을 돌려서 하네.
생글아.
안 되겠어. 나도 악마랑 거래를 해볼까? 동캐쌤처럼 키가 커지게 해달라고 말이야.
어? 어, 얌생아, 네 키가 커지고 있어. 얌생아!
장난하냐?
<laughs> 장난이었다요. 싱글싱글.
아, 뭐야, 너네 때문에 기분만 더 나쁘잖아.
아, 내가 잘할걸, 내가 잘할걸.
여러분, 예언에서의 디바가 전설의 히어로라고 적혀 있었는데요. 과연 진실일까요? 아니면 제가 일부러 거짓말을 해서 디바를 속인 걸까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전 이만.
재밌겠는데?
친구들 안녕. 화이트 구구라구. 친구들, 구구쌤의 매직쇼라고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? 구구쌤의 마술하는 모습 보러 오시라고. 언제부터? 지금부터! Right now! 어디서 한다고요?